아이패드 10세대를 위한 최고의 액정보호 필름을 찾고 계신가요? 랩씨 종이필름은 종이질감과 지문방지, 저반사 기능이 뛰어나며 스크래치와 오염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Artlist.io.
3H의 경도로 내구성이 강하며 자가점착 방식으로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어 조립이 매우 쉽습니다. 사용자들은 감도와 촉감이 좋아 필기와 그림이 자연스럽게 가능하다고 평가하며 먼지와 잔기스 걱정 없이 깔끔한 화면을 유지할 수 있다고 좋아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무광 처리로 눈부심이 적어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하며 두께가 얇아 원래 화면 느낌을 그대로 살려줍니다. 위생적이고 소리도 커서 사용 만족도가 높으며 학생용으로도 적합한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이 필름 하나로 아이패드의 보호와 사용 경험이 한층 업그레이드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